음, 일단 존버는 한다곤 했는데 그냥 기다리긴 좀 그렇겠죠? 좋아, 이곳에서 뭐가 스폰되는지 한번 보자. 고라파덕, 누오, 수륙층이, 아니 이런 거 말고. 어? 개구마르? 개굴반장까지? 뭐야, 왜 개굴닌자는 안 나와? 아하! 야, 알아보니까 개굴닌자는 여기 연못에서 낚시로 일정 확률로 얻을 수 있다고 해요. 자, 그렇다면 대단한 낚싯대를 드디어 쓸 때가 왔구만. 좋았어, 오늘부터 난 낚시꾼이다! 초입! 히트! 아, 베스나이 뭐야, 저리가! 히트! 아이, 생선 버려. 잠깐만, 낚시에도 스팟이 있다고 들었는데 뭔가 저쪽은 안 좋은 것 같고, 누가 봐도 개굴닌자가 좋아할 만한 지형이 있을 거야. 좋아, 여기가 아주 널찍하고 물도 오염되어 있지 않아 보이는 게 딱이구만. 히트! 아이, 꼬치죠. 왕콘치. 느낌표가 최소 두 개 이상은 떠야지 개굴닌자 또는 개굴반장까지도 뜬다고 하네요. 야, 이거 지금 계속 느낌표 하나인데 이거 대단한 낚싯대 이거 맞아?
Nope.
느낌표 하나는 안 잡을 거야. 무조건 두 개부터 낚아 올린다. 어? 뭐야? 아니 저기 왜 또 케르디오가 스폰된 거지? 약간 이 백일 생존기 특이점이 왔습니다. 이 사족보행하는 저번에 블리자포스 그리고 케르디오가 종종 출연하는데 절대 잡히지는 않아요.
Nope.
이럴 때 그냥 과감하게 없애버리면 됩니다. 다이제트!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볼이 없기 때문에 마을에 잠깐 들러야겠어요. 자, 모아둔 사탕 좀 팔고. 뭐야 이거, 파, 이거 볼 상태가 왜 이래 얘네들. 다른 마을. 에? 퀵볼이 필요한데? 퀵볼! 오, 그렇지! 퀵볼 나이스. 아홉 개 구매! 자, 다시 시작해보자. 오, 두 개! 아, 오, 갈가부기가 나와? 잠깐만, 갈가부기가 나온 건 좋은데 이 미미미한 사이즈는 뭐죠? 자, 이거 우선 퀵볼 딱 하나만 던져볼게요. 지금 볼이 없기 때문에 잡고 싶어도 잡을 수가 없어.
Nope.
아, 이거를, 자, 이건 어쩔 수 없이, 아, 아니다. 한 번만 칼땅치기. 자, 피엘 만들었고요. 땡! 야, 리자몽이 쓰러지냐 레벨 사십짜리 갈가부기한테? 자, 바로, 어, 잠깐만, 헤비볼? 갈가부기 무거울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아, <laughs> 제발.
어림없는 소리.
자, 헤비볼. 아, 잠깐만, 이거 보니아에게 볼낭비 심하겠는데? 그렇지! 아, 드디어 잡았습니다. 그란돈을 위한 헤비볼이었는데 갈가부기가 다 먹었네. 그리고 어느새 이렇게 밤이 된 거야. 어이? 저 뭐야? 뭐 울트라올인가? 아니야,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개굴닌자가 먼저다.
오, 두 개! 아! 도망갔어! 야, 이거 개구마르부터 개굴닌자까지는 아침에 나오고요. 전설의 포켓몬들은 저녁에 나오니까 아, 이거 완전 가불기 상태네. 아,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데 안되겠다. 그래도 확률이 높은 나는 잠을 자고 먼저 개굴닌자를 잡겠어. 아, 이거 이거 머쓱하네. 보니까 낚시로 개굴닌자는 이십사 시간 다 출몰한다고 해요. 스폰만 오전 오후 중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진짜 낚시 시작. 두 개! 아, 슈륙챙이? 아, 너무 아까운데? 아, 근데 수륙챙이 잠깐만, 이 친구 뭐 특수진화 하는 애인가? 오, 보니까 물의 돌을 주면 강챙이, 왕의 징표석을 주고 하면은 왕구리가 나오네요. 좋았어, 이거 포획 가치가 있다. 잡아가자. 자, 바로 아, 그냥 헤비볼 다 써버릴게. 그렇, 어, 뭐야? 어, 에이? 잡힌 줄 알았는데? 자, 마지막 하이, 아, 헤비볼. 셋. 아, 뭐야, 다 나오면 어떡해, 이 녀-, 이 녀석아. 자, 하이퍼볼. 그렇지, 슈륙챙이 포획 성공! 이러다가 개굴닌자만 못 잡는 거 아니겠지? 느낌표 세 개 한번 봤으면 좋겠다. 자, 아, 질뻑이가 나왔습니다. 물거미? 생각해보니까 레이드골에서 개굴닌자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자, 한 바퀴만 돌아볼게요. 자, 이것도 아니고 요거는 아니고. 아, 지난번에 얻었던 소원의 덩어리들 그냥 모아서 여기서 쓸 걸 그랬네. 두 개! 아니, 인챈트 책, 아니, 섬세한 손길 이미 있다고! 버려! 두 개! 또 섬세한 손길. 야, 뭐야! 느낌표 하나였는데 왜 개굴닌자가 나와? 잠깐만, 레벨 오십? 자, 잠깐만, 제발 제발 제발. 자, 이때를 노렸지. 퀵볼. 하나, 둘, 셋, 넷! 야, 한 번에 잡혔어. 잠깐만, 이거 운명이다. 자, 제일 중요한 거 유대변화, 유대변화, 유대변화. 최소 변환자재. 나이스. 유대변화. 포켓몬을 기절시키면 지우의 개굴닌자로 폼 체인지한다. 자, 뭐 기술은 바꿔주면 되니깐요. 드디어 나의 새로운 동료가 추가됐다. 자, 마음도 편해졌으니까 지난번에 잡으려 했던 스트린더 한번 잡아보죠. 마침 또 레이드굴이 있으니까. 자, 스트린더 하이한 모습이네요. 자, 바로 거수참. 자, 데미지 엄청납니다.
자, 마무리 가자! 카! 자, 하이퍼볼? 아니, 퀵볼? 퀵볼로 가보자. 그렇지. 자, 팔 세대 포켓몬 스트린더 하이한 모습을 포획했습니다. <gasps> 다이맥스 레벨이 잠깐만 거의 만렙 직전이네. 야, 이거 하이한 모습 잡았으니까 그 파랑색의 약간 그 로우한 모습도 잡고 싶다. 자, 그리고 너트령 백 레벨 찍어야 되니까 대짱이 한번 잡아보죠. 파워 휘프. 너니? 야, 씨, 이거 너무한데? 그러면은 어쩔 수 없지. 쩔을 해야겠어. 세가이 뮤츠. 자, 아메버 효과 별로죠. 사이코 브레이크. 아, 좋아. 지진. 야, 잠깐만. 이러면 리자몽. 오케이, 좋아요. 딱! 야, 이 대짱이 뭐 탕류까지 있어. 다 죽게 생겼네. 이거 네크로즈마 안 될 거 아니야. 오! 아니, 이걸 네크로즈마가? 자, 오히려 좋아요. 네크로즈마랑 동시에 레벨업이 아주 많이 됐거든요. 이와 동시에 레이스포스 등장! 야, 이거 무슨 일이야? 잠깐만, 일단 독제트 얻어가야 돼. 자, 레이스포스를 잡으려면은 지금 퀵볼 여덟 개밖에 없거든요? 우선 도전은 해보자. 하나.
Nope.
아, 자, 계속 배틀을 처음으로 걸어서 퀵볼만 던지면 돼.
Nope.
아, 또 나왔네. 포기하지 말자. 뮤츠도 퀵볼로 잡았는데 뭐.
Nope.
아, 얘는 더 빡센 것 같은데? 자, 남은 기회는 세 번. 여태까지 두 번 흔든 게 최대거든요. 자, 이제 마지막 한 번입니다. 제발! 기적을 보여줘! 기적 따윈 없었다. 이렇게 된 이상 피를 깐 다음에 하이퍼볼 마지막으로 한번 던져볼게요. 뙤! <laughs> 한방컷! 자, 마찬가지로 레이스포스도 당근을 주네. 에휴, 잠이나 자야지. 좋았어. 오늘은 아, 이거 볼 수급을 또 해야 되니까 돈을 좀 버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역시 돈 버는 거는 보스 포켓몬이죠. 자, 그리고 개굴닌자를 한번 꺼내놓읍시다. 인텔리레온을 일단 다 키웠으니까 잠깐 교체. 자, 그리고 키우는 김에 대짱이를 지금 메가진화가 가능하거든요. 거다이 리자몽을 잠깐 빼고 대짱이, 개굴닌자, 다음에 메가팔찌로 바꾸겠습니다. 대짱이한테는 대짱이 나이트 아까 얻었죠. 개굴닌자는 물제트. 너트령 가자! 파워 휘프! 오케이, 이제 한 대 버텨요. 자, 철가시 특성 때문에 대짱이도 피가 달죠. 빠세! 풀 레벨 힘이다! 맹독 플레이트? 자, 일단 육성을 해야 되니까 개굴닌자 잠깐 꺼내주고 너트령으로 교체.
자, 지진. 아, 투지진. 아, 어림도 없죠. 자, 시안. 이야, 겁나 세네 지진. 야, 도망가! 이 악마 같은 녀석.
넌 못 지나간다.
근데 여기는 대짱이 말고는 보스가 안 나오나? 뭐 이렇게 개체수가 적, 적은 거지? 사실 여기서 지금 보스 배틀을 하는 이유가 이 레이드굴에서 혹시나 무한다이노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기다리고 있는 거긴 한데, 아, 이러면은 좀 너무 지루하니까 옆에 있는 숲에도 약간 살짝 왔다 갔다 해야 되겠는데? 어? 뭐야? 여기 체육관 하나가 있네? 어라? 내가 클리어 했던 곳인가? 사십칠 레벨이면은 클리어한 곳은 아닌 것 같은데? 자, 이거 개굴닌자 육성하기 딱이죠? 자, 로조라 나왔고요. 깜짝배기! 빠셈! 오호! 바로 최초 유대 진화! 자, 다시 한번 깜짝배기. 이야, 겁나 세긴 세다. 뚜시! 자, 다음은 대짱이 한번 나서보자. 메가진화 지진! 이야, 이것이 바로 대짱이! 뚜시! 겁나 세요. 자, 탕류! 아! 뭐야? 건조 피부. 아, 물타입 안 맞는구나. 지진. 뚜시! 자, 마지막 조무래기인가 봅니다. 가라! 지진! 뚜시! 지진! 빠생! 뭐야, 이 와중에 비리디온이 포레스트 힐스에 태어났다고? 아니, 이 성검사 포켓몬들 왜 자꾸 나를 괴롭히는 거야? 됐어, 안 잡아. 나에게는 지금 leveling이 더 중요하지. 자, 개굴닌자가 아니라 대짱이가 나왔군. 자, 바로 탕류. 에? 글레이시아의 다이맥스 진화. 빠생! 다이아이스? 어림도 없지. 바로 탕류. 뚜시! 자, 다음은 주래곤. 지진! 빠생! 자, 다음 딜리버드. 자, 여기서 개굴닌자 교체. 레벨 차이가 나면 안 되기 때문에. 아, 시폭탄. 자, 바로 하이드로 펌프. 뚜시! 자, 글레이시아 한 마리가 더 나왔습니다. 이것도 하이드로 펌프. 아, 이걸 빗나가냐? 아, 하이드로 펌프 또 빗나갔어. 뜨아. 자, 대짱이 지진! 빠생! 자, 마무리 지진. 뚜시! 아이스버그 배지! 아싸, 싸라기는. 자, 체육관에서 개굴닌자는 팔십이 레벨, 대짱이는 구십삼 레벨을 달성했습니다. 야, 이거 뭐 배틀 한번 하면 이렇게 어두워지니까 이거. 어? 잠깐만, 샤로다? 샤로다는 또 못 참는데? 자, 잠깐 리자몽 나와. 자, 하이퍼볼 두 개 만에 가자. 그렇지! 샤로다 포획 성공! 아름다운 풀포켓몬이죠. 좋았어. 자, 그럼 오늘은 요 앞에 있는 마을에서 한번 묵어보도록 할게요. 포켓몬 센터. 자기 전에 털기. 오, 풀회복냐? 어이구, 비싼 게 있구만. 자, 그럼 good night.
전리품 좀 팔아볼까? 풀의 목약은 천이백오십 원. 좋았어. 만병통치제. 피피맥스 엄청 비싼데? 나이스! 만 구천구백십육 원. 자, 이거는 하이퍼볼로 이제 구매합시다. 대장이 다시 꺼내주고, 오늘 그냥 껍질몬도 백 레벨 만들어줘야겠다. 자, 이거 네크로즈마 전설급 팬텀 잡을 수 있을까? 자, 블랙홀 이클립스. 아, 병상천병. 오! 기술 할아버지! 오, 빨리빨리빨리 물수리검. 야, 물수리검 없으면 안 되지. 자, 그리고 커뮤니티에도 설명드렸지만은 자시안은 레벨업으로 치근거리기를 배울 수 없습니다. 그나저나 지난번에 댓글 보니까 레이드굴에서 페어리 타입 보스를 잡다 보면은 페어리 기술 레코드나 기술 머신을 얻을 수 있다 하더라고요. 뭐 사실인지 모르겠는데, 아 근데 페어리 타입 레이드굴을 어디서 찾냐? 비치 포레스트에 있으면은 뭔가 나올 것 같기는 한데 일단 여기서 한번 레이드굴을 찾아보죠. 오! 이거 마빌크 아닌가? 마빌크면은 페어리 타입일 텐데. 그렇지. 일성급이라 잡기도 쉽고요. 자, 이거 바로 개굴닌자로 도전 갑시다. 아니 잠깐만, 인간적으로 왜 이런 약한 포켓몬 잡을 때는 팀이 막 타타륜, 포푸니라 이런 애들이 나오냐? 잉어킹 나오는 거는 막 전설 잡을 때 나오던데. 자, 뭐 아무튼 하이드로 펌프. 그렇지, 한방컷! 자, 과연? 에? 아... 일성급이라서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지금 드랍표를 보면은 일성, 이성, 삼성, 사성, 오성까지 있거든요? 근데 이제 다 드랍에 대한 보상은 별의 개수에 따라 다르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은 마빌크는 뭐 잡았으니까 포획합시다. 나이스! 좋았어. 더욱더 많은 페어리 타입 보스를 잡아서 치근거리기를 배우고야 말 테다.